우리 다 함께 찬송가 488장 부르시면서 새벽 기도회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바냐 2장 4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이 전쟁들은 네가 그들을 당하여 그들의 거기에서 양떼를 지키고 너희들은 아스글론 거기에 이는 그들의 성은 너희와 그들의 그 이스라엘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내가 아랍 사람이 되고 암몬 자손은 나의 세계당하며 기름기가 떨어지고 모압은 죽고 나의 백성을 하나님 자들이 그들을 나와 나의 백성은 그것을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그들을 이르시되 그들은 모든 죽음을 당할 것이니 또한 모든 성 사람들이 각각 자기 자리에서 내려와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그들을 명하시면서 그들을 명하여 그는 너희를 당할 것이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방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 삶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겸손히 의뢰함으로 주님 안에 은혜와 평강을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이 새벽 본문을 보게 되면 요한계시록을 봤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기억나십니까? 스가랴라는 성경을 봤죠. 그리고 스바냐 이전에 데살로니가 전후의 말씀을 봤고요. 오늘 구약의 스바냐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이 책들의, 이 성경들에 관통하는 주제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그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 여호와의 심히 두려운 날에 대한 이야기들을 지속적으로 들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날은요, 어떤 이들에게는 기쁨의 날이 될 거예요. 회복의 날이 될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에게는 오늘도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크고 두려운 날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기준이 무엇이냐? 그것을 오늘 본문도 일관되게 말씀해 주고 있죠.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을 동서남북으로 둘러싸고 있는 이 이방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블레셋, 또 모압, 암몬, 구스, 이 아수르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담고 있는 말씀이었어요. 자, 그러면 우린 궁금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날에 대한 두려움의 경고를 받고 있느냐라는 거죠. 본문 4절부터 7절까지를 보면요, 이 블레셋은 강성했던 해양 국가였습니다. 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물이 모이는 곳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나라의 영토와 또 여러 가지 부강을 경험했던 그런 블레셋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황폐케 하시고 무너뜨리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8절부터 10절도 보면 그렇습니다. 이 모압과 암몬도 마찬가지 이유로 또 하나님께 지금 심판의 약속을 받고 있는 거죠.
이 내용들을 우리가 읽어보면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이들은요, 비방했다는 거예요. 멸시했다라는 것입니다. 핍박했다라는 거죠. 또 자신들의 경계와 이 영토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자신들이 갖고 있는 번영과 힘에 대하여, 삶의 형통에 대하여 어떻게 했어요? 자고했다, 교만했기 때문이다. 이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합니다. 지금 현실적인 모습의 기준으로, 아이고 내가 저 사람보다 낫네? 내가 더 힘이 있네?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다가 그만 영원한 황무지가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듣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보게 되면 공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요, 어느 세상의 일부, 어떤 개인에게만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해요. 인터내셔널합니다. 국제적이고 세계적으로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요, 국경을 초월해요. 민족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 갇혀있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들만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창세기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그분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온 세상의 주인, 그분이 오늘 이 심판을 예고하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이후도 과거에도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과 그의 잣대로 세상을 심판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악이 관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모압과 암몬과 블레셋 같이 목이 곧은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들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끝까지 평행선을 긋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은 이 심판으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분의 경고인 거죠. 여러분, 앗수르의 니느웨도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를 듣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15절을 보세요. 이는 기쁜 성이라, 기쁨이 충만한 성이래요. 그래서 염려가 없이 우리는 살아가고 거주할 것이다. 이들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옵니까? 오직 온 세상에 내가 주권자다, 내가 통치자다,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이것이 앗수르의 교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앗수르의 고백을 들으면서 여러분 생각나시는 장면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세상 지으시고 창세로부터 계속되어 온 하나님보다 똑똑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진 인생들의 일관된 고백이 이러한 고백이었어요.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니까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둔 선악과를 따먹어. 이 뱀의 유혹에 아담이, 첫사람 아담이 어떻게 합니까? 넘어가고 말았어요. 왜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입니다. 우리가 하늘 높이 탑을 쌓자. 그래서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서 온 세상에 우리의 이름을 내자 했던 사람들의 고백이 바로 앗수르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대신 하려고 하는 우리의 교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교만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대신 앉으려 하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가만 보지 않으신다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 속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을 대하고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관계를 보게 되면 이러한 교만들이 우리 안에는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리를 끊임없이 탐하는 우리의 마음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대신 가로채려는, 찬탈하려는 그러한 교만이 우리의 일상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거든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러한 말씀들이 저에겐 도전이 되는지 몰라요. 나도 모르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그분의 자리를 내가 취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교만은요, 반드시 하나님을 대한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지체를 대하는, 우리의 가족들과 나 아닌 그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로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경고받는, 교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죄하고 조롱한 이방 나라들의 현실이고 처지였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이들의 행위를 따라서 이제 너희들을 무너뜨릴 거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멸하여서 주민이 없게 하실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의 신실한 자들에게는 이들의 소유가 다 그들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으로 이들은 황폐하게 될 거예요. 이제 곧 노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떵떵거리는 그 현실이 하나님 없는, 그러나 이들의 현실이 어떻게 됩니까? 역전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 주님을 붙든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 없이 떵떵거리는 자들로 인하여 슬퍼했던 자들이 주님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 가운데 기뻐했던 자들은 슬픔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들의 이 미래를 이렇게 갈라놓았는가라는 거예요. 안으로는 교만했고 밖으로는 그래서 우리의 지체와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을 모욕하고 조롱했던 이들의 삶의 태도, 행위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핵심은 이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점하고 있다면 그 교만을 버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온 세상에 통치자이시고 참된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너희가 철저히 의지하라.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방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에 대한 메시지도 저는 들려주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어제 우리가 3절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준엄한 우리를 향하신 애정 담긴 말씀을 들었어요. 유다가 자기의 죄를 깨닫고 겸손하게 여호와를 찾으면 유다의 남은 자를 압제하던 열강들을 하나님이 손이 멸하시고 그들의 영토를 주의 백성들에게 유다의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요 권면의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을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주님 붙드는 그들을 돌보시고 사로잡힌 자들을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무차별적인 파괴가 아니에요. 그분의 거룩한 공의와 회복을 위한 우리를 향한 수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오늘 또 예외인 인생, 민족은 여러분 하나도 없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의 삶에 끌어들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설교의 말씀처럼 교만을 속히 버리고 겸손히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혹 우리 생활에서 하나님보다 나를 더 의지하고 내가 자고하는 이 이방 나라와 같은 교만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성령 하나님 앞에 묻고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시면서 오늘 이 말씀이 과거에 지나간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라는 인정하는 마음으로 더욱 겸손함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거룩하고 신실하게 세워져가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경고의 말씀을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깊이 새깁니다. 저희가 교만에 빠져 주님의 자리를 대신하지 않도록 성령이여 오늘 하루의 삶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자랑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돌아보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향한 사랑과 믿음의 고백으로 겸손과 회개의 삶으로 주님을 더욱 견고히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의 우상을 제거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오롯이 순종케 하여 주옵시며 주님 안에 끊임없이 믿음의 아름다운 성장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성경 통독의 마지막 날입니다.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고 영혼의 회복과 살아갈 힘을, 소망을 공급받는 은혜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 생애 터전 이 싱가포르 땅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평강과 안정 속에서 더욱 주님 앞에 겸손히 주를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지금도 생명의 씨앗을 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 구원의 사명 감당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또 선교지 위에 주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시고 또 삶의 곤고함으로 인하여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교우들의 삶을 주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 주께 삶의 소망을 얻는 사랑하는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도 홀랜드 1구역을 위하여 마음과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래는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주님의 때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 더욱 견고히 붙들며 주께 소망을 두는 우리 구역의 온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일이 기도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이 있사오나 오늘도 새벽의 제단 가운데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에 주님 귀 기울여 주옵시고 아래는 모든 기도마다 주님 안에 응답받고 주님 얻고 돌아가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주께 올려드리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